흐름 끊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3개만 더 가봐. 오, 스라벨 옷, 꿀벌 코트. 오케이, 3개 좋았어.
구독, 좋아요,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신 후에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가봅시다. 첫 번째. 오케이. 두 번째. 오케이. 스라벨. 바로 앉아서 까봅시다. 두 개. 아니, 두 개 중에 스라벨 하나. 꾸러기 팬츠. 꾸러기 백팩. 오. 네 번째 바로 백팩이. 다섯 번째 아라크네. 오, 스라벨 6개째 스라벨 2개. 봄의 심포니 왕관. 꼭 스라벨처럼 생겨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하죠. 아홉 번째 반지. 오케이, 반지. 오케이, 괜찮아. 오, 스라벨 신발. 다음은 봄빛 요술봉. 이거 약간 예전에 제가 떡상 안 할 것 같다 그랬는데 이게 약간 꽃나처럼 간단한 무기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온 거 빼놓고 잘 나옵니다. 다음은 스카티, 플로라, 왕관. 이렇게 천천히 깐다 했는데 꼭 안 나오면은 마음이 급해져요. 여유를 가지고. 지금 4개 나와서 아직까지는 본전이죠. 4개 중 4개당 하나니까. 심호흡 한번 하고 갈게요. <laughs> 갑시다. 나머지 무기가 진짜 이쁘죠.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드디어. 토끼. 자, 이제 나머지는 묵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농담이고. 그럼 나머지 한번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죠. 호! 오케이, 스카우터. 백팩. <laughs> 잠깐만, 나 왜 이래 오늘? 좋아해도 돼? 왜 이래? 오늘 좋아해도 되는 거지? 자, 다음 꾸러기 모자. 모자 오케이, 모자 좋아. 팬츠, 꿀벌 코트. 이거 나쁘지 않아요. 꿀벌 코트 오케이. 잠깐만, 왜 이래 나한테 오늘. 스라벨 날개, 꿀벌 코트 괜찮아. 꾸러기 팬츠. 톡!
왜 이래 오늘. 잠깐만. 잠깐 저 감성에 좀 젖어볼게요. 오늘 토끼기. 아까 두 개만 나오면 괜찮다 했는데 좀 더 노려봅니다 오늘. 오케이. 바로 후, 저 스카니아 서버입니다, 세영님. 자, 더 이제 가봅시다. 방금 그냥 감성에 젖어 있었을 때 멈춰야 됐는데, <laughs> 아, 대현님 이러면 나 약간 메이플 홍보대사. 오케이. 꾸러기 티셔츠, 개구리 빗방울, 봄빛 요술봉, 봄의 심포니 티아라. 아니 잠깐만, 이렇게 안 나오면 빨리 가게 돼. 한 템포 쉬어야 돼. 한 템포 쉬어야 돼. 가자. 꾸러기 모자, 뱅그리. 뭐야, 꽉 찼다. 장비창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백팩도 나왔고 8개 나쁘지 않아요. 지금 완전 이득이죠. 오케이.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일단 이거 집어넣읍시다. 빨리 가면 안 되겠어. 몇 개 나왔죠? 여러분 이거 써놔야겠다. 일단 이거 먼저 오픈해보죠. 나머지 일단. <laughs> 아니씨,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거 안고 일단 <laughs> 나머지 먼저 빨리 해봐야겠어. 지금 흐름 좋거든요. 갑니다. 베이비, 스카우터, 푸시케, 오! 스라벨 날개. 흐름 좋았죠? 심포니 구두, 시월드 메가폰, 꾸러기 티셔츠, 시월드 메가폰. 욕한 거 아닙니다. 꾸러기 모자, 요술봉, 심포니 왕관, 꾸러기 팬츠. 흐름 끊어. 이거 아니야. 흐름 끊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3개만 더 가봐. 오, 스라벨 옷, 꿀벌 코트. 오케이, 3개 좋았어. 봤죠 여러분? 흐름 3개, 스라벨 2개 나오는 이 흐름. 경자님 저 스카니아 서버예요. 이제 로얄을 한 달에 한 500개에서 1000개씩 까게 되면 이 정도 나옵니다. 흐름을 읽을 수 있어요. 후. 시월드 메가폰. 욕 아니에요 대현님. 시월드 <laughs> 메가폰. 오케이. 시월드 메가폰 나왔고, 자, 스라벨 3개, 3개 나왔죠? 하나, 둘, 셋. 꿀벌 코트도 괜찮고 깨봅시다. 퍼펙트 베이비, 호른, 심포니 왕관, 호른, 심포니 왕관, 호른, 왕관이네 설마? 꺼져.
할 말을 잃었어요 방금. 마지막이 왜 이래. <laughs> 마지막 왜 이래. <laughs> 멘탈이 아파요 여러분. <laughs> 뭐야 이거. 해명해야 돼. 아, 이거 뭐냐고요 진짜. 여러분 그러면 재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초대해 주십시오. 여기 앉아서 까야겠어요. 자, 여러분 9개 천천히 여유롭게 한번 까보도록 하죠. 홉, 목, 오케이. 나쁘지 않았고. 홀은 토끼 명찰. 나 안해. 나 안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맞나? 오케이. 왜 받아준 거. 자, 10개만. 이번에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 루나라는데, 루나라는데. <laughs> 혹시 정수 추천해주실 분 선착순.
백팩 2개 기원. 자, 갑니다 여러분. 대현님도 어서오세요. 자, 마지막 10개. 후, 갑니다. 이번에는 망하더라도 빨리까지 안 할게요. 마음이 이제 시키는 대로 하겠지만. <laughs> 온갖 거의 명사. 여기 큐브도 하고 막 그러죠. 저 이거 다른 분들 방송 봤어요. 큐브 여기서 하면 대박나고 뭐 로얄 피스 제가 다 봤습니다. 그럼 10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뭐야, 이거 보신 분 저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laughs> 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여러분. 아, 스트레스 받아. 지금 방금 백픽 나올 필이었거든요. 10개 갑니다. 대현님 진짜 감사해요. 이거 로얄스타일 되게 비싼데. 자, 10개 <laughs> 가봅시다. 오, 플로라. 오케이. 천천히 망해도 여유를 가지고 봄의 반짝임. 오케이. 우체통 추천하신 분 엘리뚜님 닉네임 기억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퍼펙트 베이비 C 월드 월가폰. 오케이. 봄의 심포니. 오렌지 발그레. 천천히. 잠깐만 계속.
오케이. 여기서 백팩 3개 나오면 여러분들께 선물이 시브레 메가폰, 시브레 메가폰, 시브레, 발그레, 뱅그리, 엘레뚜니 닉네임. 오케이. 머릿속에 저장했어요 지금. 오케이. <laughs> 88개를 깠죠? 다른 캐릭터 설치류가 다 꽉 찼어요. 캐시창 메가폰으로. 눈물. 꾸러기 백팩도 2개만 나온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빼고 이놈 자식도 빼. 다 빼. 스라벨만 한번 정산해 볼게요. 88개 깠는데 이게 전부면 나는 망했네. 나는 망했어. 아닌가? 이게 다 아닌가? 더 많이 나왔나? 이게 다인 것 같아요. 보니까. 왜냐면 아까 그 원래 있던 스라벨들을 제가 좀 빼놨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삼지창이랑 심포니오 하나도 안 나왔죠 또? 그럼 일단 이것만 계산해 볼게요. 한 19만원 정도 지른 것 같은데 한 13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맞나? 한 5, 6만원 정도 손해 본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어차피 저는 묵혀서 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가격은 사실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스라벨 1.9억 <laughs> 저 머리가 충격적이네요. <laughs> 맞아요. 1.9억에서 2억 된다고 파시지 마시고 다음 달 내지 아마 다다음 달에 무조건 마라벨 나오거든요. 그때 스라벨 무조건 그때 파셔야 돼요. 지금 팔아서 당장에 뭐 급한 게 아니라면 무조건 마라벨 바뀌는 마지막 주에 파세요. 그때 되면 제가 알기로 저번 서약 들어갈 때 스라벨이 2.5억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뭐 그래봤자 뭐 5천만원 차인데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묵혀놨던 스라벨 개수가 30개, 40개, 50개, 100개 넘어가는 분들은 5천만원 차이 나죠? 그럼 50억 차이 나는 거예요. 그쵸? 조금만 묵히면 이렇게 돈을 버는데 굳이 먼저 팔 필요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괜찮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